따라라라라 따라라라. <laughs> 신발장 보여드리겠습니다. 와, 정말 널찍하고 좋지 않습니까? 한 명에서 두 명, 한 세 명의 신발까지도 완벽하게 수납 가능한 공간입니다. 신발장 보셨고요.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<laughs> 김치냉장고, 빌트인 김치냉장고 되시겠습니다. 완벽한 수납이 가능한 싱크대! 정말 깔끔하죠? <laughs> 이쪽으로 오면 작은 방이에요. 작은 방. 와, 여기에 그 퀸 침대까지 딱 재보면은 퀸 침대 사이즈 딱 놓고도 여기에 뭐 책상이라던가 책장까지 놓을 수 있는 그런 넓이의 방이에요. 자, 이쪽으로 햇살 얼마나 영롱합니까? <laughs> 햇살 가득한 창. 이쪽으로 오시면 화장실이에요. 나와서 화장실. 화장실 안에 욕조도 있어요. 이쪽 안에 욕조도 있고, 욕조도 있고, 약간 짧긴 한데 그래도 충분하게 쓸 수 있어요. 반신욕하기 딱 좋은 사이즈예요. 그리고 여긴 수납장도 있어요. 수납장이 여기에 이렇게 수건이라던가 이런 거 보관할 수 있는 수납장이 있고요. 거울로 되어 있어서 여기서 이렇게 파우더실처럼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거실 겸 안방. 정말 넓죠? 이쪽 공간에, 이쪽 공간에, 음, 소파라든가 이런 거 놓고, 이쪽에 티비 놓고, 음, 아주 길쭉해서 여기다가 침대를 놓고, 침대를 딱 놓고, 이렇게 길게 침대를 놓고, 그 다음에 소파를 놓고, 소파에서 이렇게 티비를 볼 정도의 거리가 나와요. 정말 완전히 길어서 이렇게 공간 활용을 아주 잘할 수 있는 안방 겸 거실이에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붙박이장이 있어요. 붙박이장이 이렇게 생겼어요. 이쪽에 뭐 코트라든가 이렇게 바지라든가 걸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.
음, 중간에는 이렇게 긴 코트 같은 거, 롱코트, 겨울에 롱패딩 같은 거 같이 넣으실 수 있고 아래 서랍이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거울도 달렸어요. 음. 거울이 있고 여기다 넥타이 같은 거 걸 수 있는 이런 공간까지 세심하게 되어 있고요. 여기는 뭐 티셔츠라든가 바지 같은 거라든가 이렇게 접어서 같이 칸칸이 넣을 수 있는 이런 것도 붙박이장이 아주 세심하게 되어 있어서 장을 살 필요 없이 쫙 되어 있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여기는 베란다에서 전경이 정말 좋아요. 베란다에서 보면은 아파트 중정이 보이고 저쪽으로 초등학교가 보이거든요. 여기 정말 좋죠. 소나무도 쫙 보이고 여기 사람들이 앉아서 이렇게 산책할 수 있는 산책로라든가 이렇게 어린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공간 같은 게 위험하지 않게 되어 있어요. 지상으로 차가 다니지 않거든요. 차는 무조건 지하 주차장에만 주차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그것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이쪽에 보시면 여기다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있어요. 여기에 보일러 바로 앞에다가 세탁기를 놓고 여기 단차가 있어서 여기다가 데크라든가 인고, 뭐 인조잔디라든가 깔아서 여기 공간도 뭐 캠핑장처럼 이렇게 꾸밀 수 있는 공간이에요. 그리고 위에 보시면 여기 빨래 건조대도 같이 되어 있고요. 여기는 여기도 또 붙박이로 이렇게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. 그래서 여기다가 각종 뭐 지저분해 보이는 그런 물건들을 넣을 수 있고, 여기 보면 이렇게 공간이 딱 있-, 조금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뭐 접이식 자전거라든가 그런 것도 딱 넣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음. 여기 딱 보면 한 제 생각에 한 세 명 가족까지도 살아도 충분한 것 같아요. 엄마, 아빠, 그리고 자녀 한 명 정도까지는 충분하게 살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, 아까 냉장고 자리를 안 보여드렸는데요. 맞아, 냉장고 자리도 한번 볼까요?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집이 넓지 않기 때문에 스탠드 형식의 에어컨보다 이렇게 벽걸이 형식으로 많이 놓으시거든요. 벽걸이 형식으로 에어컨 놓으셨을 때 여기 딱 놓으시라고 여기 보면 코드가 딱 되어 있어요. 이쪽에 벽걸이 에어컨 하나 하시고 여기다 뭐 침대나 뭐 책상 같은 거 하나 놓으시고 그 다음에 소파, 그 다음에 티비 딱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여기가 냉장고 자리예요. 냉장고 높이에 거의 딱 맞게 되어 있거든요. 여기 냉장고 보면은 여기 넓이가 보면은 약간 작은 그 양문형 냉장고까지 들어갈 수 있더라고요. 사이즈가. 그래서 딱 여기 냉장고 놓으시고 이 안에 수납 공간이 또 하나 있어요. 이렇게. 일단 구독! <laughs>